2020 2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30번, 31번 문제입니다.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평상시와 엘니뇨 발생 시 태평양 적도 부근의 대기 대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대기순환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하나는 평상시, 하나는 엘니뇨래. 됐죠? 그 다음에 태평양 적도 부근이고요. 대기순환이래. 됐지? 자, 우리 편하게 편하게 평상시라면 정확히 체크하면 되죠? 기억날까? 평상시에 바람은 남동무역풍에서 남적도 회로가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지. 이렇게 가지. 됐죠? 됐어? 자, 그래서 찬물이 이렇게 올라오죠. 올라오죠. 그죠? 기억날까요? 즉, 요 화살표 보고, 여기 뭐다? 무역풍이 가는 거야. 무역풍이 가는 거야. 그죠? 남동무역풍. 됐죠? 여기 뭐라고? 평상시. 됐죠? 그럼 여기 뭐겠니, 당연히. 여기 당연히 엘니뇨겠죠. 반대로. 그죠? 됐죠? 평상시 엘니뇨는 쌤이 수업 시간에 반대라고 했으니까. 기억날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평상시에 가요. 가서 찬물이 올라오죠? 찬물이 올라옵니다. 즉, 수온은요, 이쪽이 높고요. 됐죠? 수온 이쪽이 낮아요. 왜? 찬물이 올라오니까. 됐어? 그럼 찬물이 올라오면, 자, 상승길이 하강길이야. 하강길이죠. 하강길이요. 그죠? 하강이니까 기압은요, 높아요. 됐죠? 괜찮아? 문제 없지? 자, 그 다음에 고기압이니까 비와 하나, 비 하나, 비 하나, 강수량은 떨어집니다. 이렇게. 됐지? 됐죠? 그럼 여기도 가볍게 써볼까요? 이쪽도? 자, 써보면요. 여기는 이렇게 됐네? 반대잖아. 그죠? 그럼 이쪽이죠. 수온이 낮고요. 수온이 높겠다. 기압이 낮겠죠. 그죠? 강수량 많겠지. 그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가볍게. 됐죠? 필요하면 추가 설명할게요. 알았죠? 갑시다. 자, 30번에. 자, 가시기는 나시기보다 무역풍세가 약하다. 가는 무역풍이 약하다 그랬죠. 자, 가는 가잖아. 가. 남동무역풍 불어서 남쪽교로 가잖아. 약한 게 아니죠. 틀렸습니다. 2번. 가시기는 나시기보다 B지역의 따뜻한 해수층이 두께가 얇아진다. 자, 가시기는 따뜻한 해수 두께가 얇아진다 그랬죠. 될까? 가보세요. 가잖아. 따뜻한 물이 가잖아. 그럼 따뜻한 물이 일로 몰리죠. 작아졌겠죠, 이쪽은. 그죠? 맞는 말. 됐어요? B를 물어본 거야. 되겠지? 자, 디귿번에 계속합니다. 나시기에. 자, 나시기에 A의 이상건조 현상이 나타나며 가뭄이 시기된다. 자, 나시기에 A. 수온 떨어지죠? 됐어? 그럼 더 써볼까? 자, 기압. 기압은, 그죠? 올라간 거고요. 강수량 적죠? 그러면 가뭄, 말 되지, 그죠? 이상건조 가뭄, 말 됩니다. 문제 없지? 따라서 30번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고요.
자, 31번에 위 지역에서 그림 B 지역에서, 자, B. 자, B에서 가시기의 수온, 기압, 강수량을 나시기와 비교하라고. 자, B 지역에서 가시기의 수온, 기압, 강수량을 나랑 비교하라고. 자, 수온, 기압, 강수량이야. 쌤 미리 체크했어요. 자, 됐죠? 자, 문제에서 위 그림에서 B 지역에서, 자, B 지역. B 지역, B 지역. 됐니? 가시기 수온, 기압, 강수량을 나시기와. 자, 가시기는 이렇게. 됐죠? 나시기는 이렇게. 됐니? 됐어? 수온 높고요, 낮고요. 여기 기압 낮고요, 기압 높고요. 강수량 많고요, 적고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죠? 자, 지금까지 2020 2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30번, 31번 문제였습니다.